하지만 우크라이나도 민병대까지 가세해 필사적인 방어에 나섰습니다. 먼저 안상훈 기자. 우크라이나 수도 키예프에선 오늘도 곳곳에서 폭발음과 섬광이 목격됐습니다. 고층 아파트도.
라고 합니다. 이어 실력이 있어야 정치한다는 말은 틀리다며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 서로 배치하는 어제 TV 토론에서 야권 후보 단일화 가능성에 대해 안철수 후보는 이미 결별됐다. 윤석열 후보는 모를 거로 본다고 말했었죠. 다만 안 후보는 여론조사 경선 가능성을 열어두는데 투표 형식 인수는 오늘 28일 박원주 기자. 후보 단일화 가능성이 아직 있냐는 심상정 정운현 후보의 질문에 안철수 윤석열 후보의 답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미 다 결렬됐다고 선언을 했죠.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저희도 계속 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안보가 평가하면서 어제 최고의 쟁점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 LSM도 뭐 개발을 했는데 그 쓰는 것도 이상하고 한국형 사드라고 해서 LSM이 개발이 되고 있어요. 실전배치 2, 3년이 된다.
지난해 국정감사 회의록을 보니까요. 당시 이성종 국민의힘 의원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드를 배치할 만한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 LSAM은 2027에서 8년 전력화를 풀이합니다. 예상보다 응답이 많습니다. 개발됐다 혹은 2, 3년 안에 배치된다고 확실히 말하기엔 변수가 많습니다. 물론 최근 시험 발사는 성공했고 국방부도 전력화를 앞당기는 걸 추진하고 있습니다.
저는 정부의 한반도 배치를 주장하는 다 한국이로서 핵공유에 대해서는 현실성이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의힘도 정부와 안보공약 2년 시간이다 보니까 국민 안전을 위협받으면 전투력 때문에 국방부가 강력히 요구하겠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다만 국민의힘은 공약 발표 다음 날 정책위에서 오늘 공약에서 삭제했다고 밝혔습니다. 온라인에서도 기본 의견이 있던데 문화적 의견이지만 수준이지 않아 적막한 분위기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기본적으로 한 년 전후만 가지고 있는데 이명박 대통령은 정권으로
윤 대통령이 예산권이 없다는 뉘앙스로 말했는데 실제로 미국 정부가 예산을 짜서 미국에 주는 만큼 대통령 예산권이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미국 의회가 국토 정책을 결정하고 독자적 예산 편성권도 있는 건 사실입니다. SBS 이경환입니다.
다음은 코로나19 소식입니다. 신규 확진자 수는 나흘 연속 30만 명 안팎을 넘었습니다. 코로나19 발생 이후 확진자가 나온 사망자 수가 더해져 재택치료하는 환자 수는 70만 명을 넘었습니다. 한상우 기자입니다.
코로나 PCR 검사를 받으려는 사람들이 선별 검사소 앞에 줄을 잇고 있었습니다. 집에서 병원에서 신속 항원 검사한 결과 양성이 나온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신종 양성 나온
이런 하는 참여하는
사람이 양성이 나와가지고요.
검사를 받을 겁니다. 신규 확진자 수는 16만 6,209명, 검사 건수 대비 확진자 비율을 뜻하는 양성률은 29.5%를 기록했습니다. 사흘 전 17만 명대로 올라선 뒤 비슷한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 일주일 전보다는 6만 4천여 명 늘었습니다. 사망자는 112명으로 역대 최다수를 기록했습니다. 7, 80대와 어린이 사망자가 가장 많고 60대 8명, 50대 4명, 40대와 20대도 각각 2명, 1명 숨졌습니다. 주간 평균으로 지난주 42명에서 이번 주 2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재택치료자가 70만 명을 넘은 가운데 홀로 재택치료 중이던 환자가 숨지는 사례가 이어졌습니다. 어젯밤 경기도 안성에서 50대 남성이 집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종일 연락을 취하다 연결이 안 돼 집을 찾은 보건소 직원이 119에 신고했습니다. 위중증 환자는 655명으로 이틀 연속 600명대를 기록했습니다. 일주일 전 400명대에서 크게 늘어난 수치입니다. 확진자가 크게 늘면 2, 3주 뒤 위중증 환자 증가에 이어 사망자 증가로 이어지기 때문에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여보세요?
SBS 한상우입니다.
음, 음,
초대 문화부 장관을 지낸 이어령 이화여대 명예석좌 교수가 향년 89세로 별세했습니다.
어, 다 갔지.
우리나라 문화 발전에 커다란 발자취를 남긴
어.
가해자로 알려진 선수지만 자신은 결코 전쟁을 원치 않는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I don't want to see nobody get hurt, nobody get killed. I hope soon it's going to be over and there's going to be peace in the whole world.
이런 가운데 세계 최고 모터스포츠 대회 F1이 오는 9월 소치에서 열 예정이던 러시아 그랑프리를 전격 취소하는 등 스포츠계의 러시아 보이콧 움직임은 갈수록 확산하고 있습니다. SBS 서대원입니다.
베이징 올림픽 여자 피겨에서 동반 톱10을 달성한 의영과 김예림 선수가 동계체전에서도 멋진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유영은 첫 점프에서 올림픽 때 시도한 트리플 악셀 대신 더블 악셀을 완벽하게 뛰어 가산점을 챙겼습니다. 3회전 연결 점프도 깔끔했고요. 스핀과 스텝은 모두 최고 등급을 받았습니다. 75.25점으로 올림픽 때보다 높은 점수를 받아 고등부 압도적인 1위에 올랐습니다. 내학부 김예림도 흠잡을 데 없는 연기로 72.77점을 받아 쇼트 1위에 올랐습니다. 피겨 장군의 씩씩한 퇴장 모습 여전하죠? 여자 배구 기업은행이 국가대표 표승주 선수의 22점 맹활약을 앞세워 흥국생명을 꺾고 5위로 한 계단 올라섰습니다.
오늘 밤까지 전국 곳곳에 비나 눈이 조금 내리겠습니다. 대부분 양이 많지 않겠지만 강원 협재로는 최고 8cm의 많은 눈이 예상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종일 바람도 강하게 불고 있는데요. 강풍주의보가 발효 중인 수도권 서부와 해안가를 중심으로는 내일 새벽까지 바람이 강하겠습니다. 특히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 동쪽 지역에서는 화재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강한 바람과 비는 용지는 대부분 통과됐지만 오늘 밤 사이에는 서부 지역에 50mm, 50mm 가까이 내리겠습니다. 하지만 먼지는 그리 오래 머물진 않겠고요. 대부분 다시 가라앉으면 내일은 하늘도 맑게 개어있겠습니다. 서울의 아침은 영하 2도로 추워지겠고요. 낮에는 10도 안팎으로 서늘하겠습니다. 수도권 윤석열의 대부분 2도 정도 보이겠습니다. 토요일 여기까지 함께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랑합니다. 라클라우드 다 홍보할게요.
So from when you were 17, just so you get from you had
이번 모습을 거친 상당히 한국 3년 만에 이런 아버지의 멋진 마흔 2년으로 3기를 오는 세상입니다.
중학교 때 피아노를 그만뒀다가 또다시 연습을 시작했는데요. 한국 일상에서 정상적인
기대하면서.
그렇게 하지만
1분 진짜.
정부가